자, 저희가 지금 마이 e 에 왔습니다. <웃음> <웃음> 지금 파 a 스어 e What's n e e n d of financial year. Now f i n a n c i a l year. o f I s 너무 많은 곳에서 사람이 엄청 많은 사람보다 아직 사람들이 많은 보이 많습니다. 캐야 여기는 일침원과 캐야입니다. 오케이 한 번쯤 나 이제 셀 프라이스 야 이거 셀 높아야. 피아니스트 있었어. No care quality a bit bad. I know but this kind of oh I need I forgot anyway show this one. I can't remove. It's not that I can. Okay. Where am I? You wanna buy soap no, I buy it's color not bad. Color not bad, I said Or even sale Yeah, it's like color I didn't say design It's better, I think So far, don't mm -hmm. have just kind of Only that color say. This one also. That color pretty

I'm 별 o t p 니 t up on y t h i s is common sense. <놀람> <놀람> Maybe using this kind of table later? Uh -huh. Mama likes a round table. Hmm. This kind of thing For This one is n b i s one e t o m e on the top, some on the bottom. They are on t m a e l s o This one t o

짠! 여기는 이제 아이키아입니다. 아이키아는, 보시다시피, 이런 것들이 가는곳인데 그러니까 호주의 물가가 꽤 많이 비쌉니다. 근데, 호주 물가에 비해, 물가 이 이런 상품 제품들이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. 요즘 물가 대비했을 때 저렴한 편이죠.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또 그렇게 막 저렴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생활용품들이 한번 뭐 저렴한데 목상 뭐 가구 같은 것을 봤을 때 이런 호시의 다른 문제들보다는 저렴한데 비쌉니다 그래도. 그건 왜? 놀라 149, 포다 오케이, 이건 에 오, 여기 앞 포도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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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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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베트남 상권이고요 그러니까 베트남 뭐 슈퍼마켓, 베트남 레스토랑, 뭐, 거진다, 베트남 사람들이 네. 만드는거죠 베트남 시장. 초벤타. 잘 모르겠습니다. 베트남 사람들이 거주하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그 음식점도 꽤 많은데요. 근데 여기가 그렇게 안전한 곳이 아닙니다. 그래서 여기를 트레일 아니, 이 친구들을 다룰 때는 특요 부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안전하지 않아요. 안전한 일까 이게? 조심해야 됩니다. 사주 경계. Street. Right. This street입니다. Next Street. Next Street. w i t e This goes this way. Next Street. The Church Street. We come from the Church Street. This is called v i c t o r i a Street. I know this is v yeah. i c t o r i a Street. Where we park the car. Next Street. See? She doesn't know me. <laughs> the pretending Nora. Not no he, she. She. Oh my god, I said she. You say, you say he. Okay. Which one you want to go? <coughs> <coughs> Keep going. Opposite side or this side? Which one you want <coughs> to Let's ask her where are you going tomorrow. Go? Why? do You don't go anywhere. <laughs> <laughs> 컴퓨터, 컴퓨터, 마을 홈을 왜 들으지, 너? 아파트. 브랜드 사 네, 여기가, 루시몬드, 이런 분위기입니다. 대한 느낌이 드십니까? 글쎄요. 그렇습니까? 그것 안전하지 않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근데, 맛집은 꽤 많이 모여있는 걸로 알수 있습니다. 여기는 탭. 그러니까 여기 술집입니다 그러니까 호주 사람들이 동네 로컬 술집 동네마다 이렇게 거지 하나씩 다 있거든요. 늦게까지 하고 뭐 맥주 마시고 뭐 칩스 먹고 그렇게 하는 정도. 부처도 있고 뭐 자잘하게 많습니다. 여기는 맛집 중에 하나입니다. 진따. 다른 레저스방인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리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몰라요 가보죠 지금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차구살수 있을 것 같아요 차례 많으많니다 예약자일 수도 있죠 제가 곧 돌아갈 나요예약는 지금 제따뜻레스탕 많습니다. 뭘까? 오케이. 네, 그리고 또, 이 쌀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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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이 아나 지금 파스다 풀이 믹스 버너 올라가고 하세요. 아나 제가 리파스 이거 는 밥이고 볶양 뭐라고? 타타이. 타타이인데. 올컴? 몸먹? 이거 왜들와 이거 이거 오케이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타의 맛이 어떨지 <laughs> 어? 루들? 아. 바타의 루들이었습니다음 <laughs> 맛이 음, <마시? 웃음> 바타의 맛이 괜찮은데요? <laughs> 뭐

있어요. 음, 이게 우유지. 씹으니까, 과한 맛이 올라오면서, 간도 아, 잡절을맛고 아, 아, 향도 나쁘지 아, 않고, 그냥 다 이번에는 청양물, 청양물을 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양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
브드파리 로스의 닭. 브리 로스의 닭. 니다 그러니까 카레 오리. 카레 오리. 어떻게 카레 오리. 카레 리 카레 오리. 카레 오리. 카레 오리. 카이 오리. 카레 오게카 카레 오리. 카레 오리. 오카

Level 3, but then I, I sit down for a weekend and I think about So I think instead of doing that I <coughs> will try <coughs> to tell it every, month, every okay. week, every and day Okay, i you One out here, half okay. an hour here you Yeah. 뭐 아이스크림? 마닐라 아이스크림 네, 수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마트 한번 보겠습니다 I try 케이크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그린티 케이크 맛이 <목소리> 음, 괜찮아요. 이거. 굵기 맛 맛이. 오, 아, 올라오는 맛이. 식스럼. 붓기 맛이. 맛이. 습니다이금이이 맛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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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맛이. 이이 맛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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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이 맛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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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크림이이이 앞에서는 그냥 아이림 맛인데 요 그린티 케이크가 먹을만 합니다 음, 이 그린티 소스가 정말 괜찮은데요? 음, 소스 듬뿍 소스가 듬뿍인거지? 오 괜찮습니다 강추. 강추. 먹어보세요. 강추, highly recommend. 자, 드셔보세요. 어떤 맛인가요? 당신의 설명해주세요. 네, explain. 설명 좀 해보세요. 제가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맛이, 보시나요? 이그린티 kamu terlalu jenenge, ah, ada, ada, kamu mau jadi apa? Mmm. 이름에요. 미슐랭 스타, 미슐랭 레스토랑입니다. 미슐랭, 미슐랭 스타, 스타 3. <목소리> 요게 <목소리> 맛이 <맛있지? 목소리> 나쁘다. <배잖아. 목소리> 응, 너무 싫서했 나, 응, 응, 응. 이 여보세요? 뭐야? 어우, 여놈이 은근히 고소성이 있는데요. 때는 부른데 <목소리> 자꾸 넘어갑니다. 마운강한번 나도 려가 맛있나요? 얼마나 맛있어요. 중국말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 켄데스요? 중국말 센터스 부탁드립니다. <목소리가> no, 센터스, 센터스. At least couple of words. t e r r o is a, just words connected. It's not a 가끔 진스럽습니다제 와이프가 중국인이 맞는지확인하는건아지지이게 당한지. 하아 그린 티케이 짠다 짠다 짠데 짠다 야 짠다 뭐 짠다 피레스토 짠다 짠다 그린 티케이사합이다 중요한 거를 까먹었습니다 묻지 않았습니다 얼마입니까 이거 가격을 얘기해주세요. 잠깐 가격을 얘기해주세요. 얼마입니까 D's K.G. 5. 9.5 5 0 1 5 1 0 i 10.8 10.8 10.8 10.8 10.8 1 0 5 10.8 10.8 10.8 10.8 10.8 10.8 10.8 1 맛있어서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<laughs> 아휴, sad so sad <laughs> 와이프의 행복은 저의 so sad 쪽갱이입니다 <laughs> <laughs> 그래도 뭐, 맛있네요 저희의 주말 데이트 이렇게 끝이 나가고 있습니다. 소스. <laughs> <많이 하야죠. 웃음> <많이 하야죠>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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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내일 하고 김스 버스데이, 어머이 그니까 뉴스 트가 노스 핫한 뉴트야 여기서 노스 제일 맛있는 뉴트야 이게 다시 먹겠다. 이 뉴트가 이 가게에서 가장 유명한 거야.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어? <웃음> 모르지. <웃음> 제 와이프는 바보입니다. 아무것도 아는 게 없습니다. 오늘 쇼핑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 중요한 멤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, 가격이 70불 20센트 띵, 띵, 띵. 저렴하진 않습니다. 비0니다 그래도 뭐. 저번 한달 동안 밖에서 거의 안 먹었거든요. 먹을만 합니다. 오케이? 먹 와이프가 페이한답니다. 페이한다는 말은 와이프가 돈을 낸다는 돈을 이거에 대해서 밖을 낸다는 게 아니라 그냥 계산서에 가서 돈을 낸다는 뜻입니다. <laughs> 그런 일입니다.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바이바이.